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제 아내랑 남미비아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주간은 여기 원주민 목사님들과 청소년들 수련회 말씀 전하고, 아, 이제 이번 주는 여기 남미비아에 계신 다섯 가정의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 우리 초교파적으로 다섯 가정의 한국 선교사님이 남미비아에 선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 보츠와나에 계신 우리 세 가정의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 에, 함께 에, 모여서 수련회하고, 또 잠비아에서 에, 남아공에서 몇몇 선교사님들이 우리도 좀 함께 하겠다 그래가지고 또 몇 가정이 함께 합니다. 그래서 한 이십여 분이 모여서 우리가 이번 주에 남미비아 보츠와나 한국 선교사 위로회를 섬겨드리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보츠와나에서는 얼마나 사모하는지, 직접 비행기를 안 타고 차를 몰고 왔다 갔다 왕복 수천 킬로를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십니다. 에, 한국 선교사님들을 위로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참 꼭 필요한 일 중에 하나라고 믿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수요일 오바댜 일 장에서 요나서 이 장까지 오바댜는 단 한 장, 딱 한 장으로 되어 있는 구약에서 제일 짧은 책이 성경, 구약 성경 어느 책이냐 그러면 오바댜, 어, 다 아시죠? 에돔의 멸망을 예언하는 내용이 예, 오바댜 전체의 어, 내용입니다. 에서의 후손인 에돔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두 민족이 싸우리라고 예언하신 것처럼 항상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미워했습니다. 예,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했을 때 에돔은 수수방관하고 오히려 유다의 멸망을 원했습니다. 극심한 환난의 때에 형제 나라의 도움을 기대했지만 에돔이란 나라는 오히려 그들의 적군의 편이 되어 유다의 멸망을 기뻐했습니다. 이러한 에돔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하는 것이 오바댜, 오바댜였습니다. 일 절부터 하나님은 에돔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하십니다. 자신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에돔을 치라 하십니다. 오바댜 일 장 일 절입니다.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에돔과 싸우자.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에돔과 싸우면 어, 뭐 누가 에돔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에돔은 지리적으로 사해 남쪽 험한 산악지역 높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쉽게 공략할 수가 없는 굉장히 요새의 나라였습니다. 용맹한 군사들이 많았고 또 부자여서 그들은 스스로 교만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북아프리카, 북아프리카와 유럽 그리고 아시아를 이어주는 중요한 무역 도로인 유명한 왕의 대로가 동쪽 고원을 따라서 나 있었다고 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칠 절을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애굽 나라를, 에돔 나라를 통과하게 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그들은 냉정하게 안 된다고 거절했습니다. 그때는 그래도 하나님이 에돔을 대적하지 말고 다른 길로 그냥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직 멸망의 때가 안 됐다는 거죠, 그때는. 그런데 세월이 흘러 유다의 멸망을 기뻐하는 에돔의 교만함을 보고 하나님은 오바댜를 통해서 그들의 완전한 심판을 선언하시는 거죠. 역사적으로 보면 에돔은 사울왕 시대에 이스라엘과 맞서 싸웠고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의 속국이 됩니다. 여호사밧 때의 반기를 들었고 요람 왕 때 유다 지배에서 벗어납니다. 아마샤 왕 때 다시 정복되었고 아하스 왕 때 다시 자유를 얻습니다. 나중에 그들은 팔레스틴 남부 지역으로 이주하여 이두메인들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에돔의 헬라식 이름이 이두메입니다.
예수님 당시 헤롯 대왕은 바로 이 이두메 출신 왕이었습니다. 그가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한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야곱과 에서의 반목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이두메 족속은 주 칠십 년 유대인들과 함께 예루살렘 반란에 가담했고 로마 장군 타이투스에 의해 완전히 괴멸됩니다. 구 오바댜의 예언대로 이두메 족속은 세계 역사에서 완전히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오바댜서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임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장밖에 없는 오바댜서를 읽고 요나서로 넘어가면, 요나서는 하나님은 요나서의 교훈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의 모든 나라들도 아무리 악한 나라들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지 않는 나라가 없다는 세계 선교의 하나님이심을 요나서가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국도 사랑하시지만 북한 사람들도 사랑하시고 일본도 사랑하시고 세계 모든 열방을 다 사랑하십니다. 모두가 회개하고 다 주께로 돌아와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 마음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악한 왕 아합이 회개하자 그렇게 징하게도 징하게 악한 아합 왕도 일시적으로 회개했을 때 그 심판을 유보하신 적이 있으시죠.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그 악함이 하늘에 가득 찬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 요나를 보내 사십 일 후에 이 성이 멸망하리라고 선포했습니다. 성경에서 참 사십 일 이 숫자가 참 자주 나옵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하시고 마귀하고 맞서셨고 사십 일 후에 이 성이 망하리라. 그런데 이 요나 선지자의 선포가 떨어지자 니느웨 성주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금식을 하면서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살려달라고. 열렬한 이스라엘 민족주의자요 극우 보수주의자였던 요나는 그들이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심판을 보류하시자 엄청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이때 하나님 박넝쿨을 예비하시어 요나를 뜨거운 태양볕에서 보호하셨다가 다시 마르게 하시어 그를 힘들게 했습니다. 불평하던 요나에게 너는 박넝쿨 하나의 소멸에도 아쉬워하면서 좌우를 구별 못하는 아이들만 십이만 명이나 되는 이 어마어마한 큰 이 도시가 망하는 것을 너는 애석해 하지 않는구나 하고 이 선지자를 하나님이 책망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결단코 요나 같은 신앙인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요나는 철저한 유대인 보수주의자였어요. 자기 민족만 최고고 나머지는 다 심판받고 망해야 될 나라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사십오 년 이상 예수님을 믿어오면서 한국 교회 안에서 요나와 같은 극렬 극우 보수주의자들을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완전 요나 판박입니다. 내 교회, 내 교단, 내 나라가 무조건 최고. 마음을 넓혀 세계 열방을 다 품으려 하지 않습니다. 이런 요나 같은 신앙 때문에 한국의 장로교단만 해도 수백 개가 되는 다 쪼개져 있습니다. 웃지 못할 일이 현실화된 거예요. 이런 모습 때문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우습게 알고 교회를 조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나와 같은 그런 신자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북한에도 불쌍히 여기셔야 되고 공산주의 세력은 망해야 되지만 그곳에서 신음하는 우리 북한 백성들은 참 하나님께서 구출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일본도 우리나라에 삼십육 년 동안 억압하고 지금도 제대로 반성도 사과도 제대로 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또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 많이 일본에 들어가셔서 몇 명 되지 않는 그 영혼들 붙잡고 평생을 섬기고 있잖아요. 일본도 중국도 북한도 온 세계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그것을 우리가 바라는 것이지 그들이 망하기를 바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또한 요나서를 읽다 보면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실감하게 됩니다. 요나가 사명을 저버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갈 때 하나님은 태풍을 준비하셨죠. 태풍을 준비하셨죠. <laughs> 그래서 요나의 길을 막으십니다. 그리고 그가 바다에 던져졌을 때 하나님은 준비를 해놓으셨죠. 큰 물고기입니다. 여러분, 그 뭐 큰 배만한 고래도 있잖아요. 그 물고기 속에 들어가서 그 물고기 창자 속에 삼 일 동안 있다가 물고기가 토해내갖고 다시 살아났잖아요. 참.
또한 니느웨의 회개와 심판을 면하게 됨을 보고 불평하는 요나를 깨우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또 박넝쿨을 예비하셨죠. 다 미리미리 하나님은 준비하셔서 역사하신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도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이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아멘. 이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수없이 우리도 경험되어지고 간증되어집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너무너무 좋죠. 준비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또 나미비아에서 우리 하나님을 찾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온 세상 온 땅이 땅끝에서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온 세상에 주를 영접하고 주께 돌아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이를 위하여 세계 열방의 복음 전도자들, 선교사들을 보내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에 가는 길에 예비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요나와 같이 너무 이기적이게 편협한 국수주의에 빠졌어요. 자기 나라밖에, 자기 것밖에 모르고 다른 나라는 다 망해야 되는 그런 편협한 아버지 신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열방을 가슴에 품고 나아가는 우리들이 선교의 하나님을 아버지 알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